갑자기 얘가 저한테 어, 너 솔로야? 물어보는 거예요. 어, 나 지금 만나는 사람 없는데? 라고 했더니 그럼 내가 우리 어여쁜 미대 친구들 소개팅 해줘야겠군. 아, 솔직히 저 공대생이고 얼마나 설렙니까? 미대는 어, 본 적도 없는데, 미대생은 학교에서 본 적도 없는데 얼마나 설렜겠어요. 근데 아, 그래, 너무 고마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술자리를 잘 마치고 한 이 주, 삼 주 정도 좀 기다려 봤어요. 기다려 봤는데 아무 말이 없어서 걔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저 누구야, 조심스럽게 혹시 그때 알아봐 준다던 소개팅은 혹시 어떻게 됐어? 라고 물어봤더니 당황을 엄청 하면서 어? 어? 어 그거! 어! 어 알아볼게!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광경을 지켜본 또 다른 친구가 저와도 지인이고 그 사람과도 지인이었는데 야, 야, 걔 말 믿지 마. 걔 맨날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다니는지 모르는데 왜 그렇게 주변 사람들 소개팅 해준다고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 아, 진짜 왜, 뭐, 뭘 이득을 얻는다고 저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. 만약에 제가 외모가 별로여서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생각하기에 제 외모가 별로, 제가 가진 게 별로고 뭐 모자라서, 많이 모자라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여러 사람들에게 시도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어? 아이, 이 사람은 싫어, 별로야, 안 맞는 것 같아, 뭐 이런 식으로 뭐 속된 말로 까였을 수는 있죠. 이거는 근데 행동을 한 거고 노력을 한 거잖아요. 근데 그냥 저뿐만 아닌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소개팅 남발 드립을 하고 다니는데 실제로는 누구에게도 물어보지도 않았다라는 거죠. 이게 되게 재미있는 포인트라는 겁니다. 당연히 그 친구랑은 연락을 끊었고요. 어, 제가 뭐 굳이 그런 수시로 이제 호언장담하는 사람들을 옆에 두지 않은 건 이런 두 가지 일들을 계기로 점점 더 그렇게 되기 시작했는데, 진짜 알짜배기와 알맹이가 있는 사람들을 만나세요. 말을 묵묵히 안 하고 그냥 보여주는 사람이 제일 좋고, 그게 아니면 말을 했으면 그걸 이뤄내기 위해서 못 이루어도 상관없습니다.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이루면서 살 수는 없어요. 이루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곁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